네, 수치남입니다. 이번에는 HMMT 수학문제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대회가 좀 낯설죠? 이거는 하버드와 MIT 학부생들이 대회를 주관하는 거거든요. 문제 만드는 것부터 운영까지 모두 다 이 학부생들이 주관을 하는 대회입니다. 자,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위에 식이 보이죠? 8 곱하기 뭐 거듭제곱은 27 곱하기 뭐 거듭제곱 이렇게 이루어져 있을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한번 구해보세요. 그 다음에 a, b는 여기서 자연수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위에 있는 이 식에서 뭔가 정리가 안 되니까 식을 조금을 조작을 해볼게요. 양변에 27을 나눠볼게요. 그럼 27분의 8이 되겠고, 그 다음에 좌변에 있는 a의 a제곱하고 b의 b제곱을 날리기 위해서 이거를 양변에 나눕니다. 그러면은 분자는 a의 b제곱, b의 a제곱, 그리고 분모는 a의 a제곱, b의 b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좌변을 뜯어볼 건데요. 자, 이거는 3분의 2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네모도 이 분수 형식으로 조금 고쳐볼게요. 분자의 a의 b제곱하고 그 다음 분모의 b의 b제곱을 한데 엮어보면은 b분의 a의 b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들 a분의 b의 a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조금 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이 두 수가 보이는데 이 가로 안에 수를 맞추기 위해서 이 왼쪽에 있는 걸 조금 수정을 해보면 a분의 b 하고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해줘도 괜찮죠. 다시 쓰면은 a분의 b, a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3분의 2의 세제곱은 a분의 b, a 마이너스 b제곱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조금 순탄하게 할 수 있는데 우변에 보면은 지수도 미지수로 돼 있고 여기 이 밑도 미지수로 돼 있어서 조금 막연하긴 합니다. 그래서 분류를 조금 해볼게요. 골치가 아프니까 여기 있는 이 지수를 토대로 좀 해보겠습니다. a-b가 0보다 클 때 볼 겁니다. 그 다음에 a-b가 0일 때, 자, 0일 때는 그냥 바로 볼게요. 이거는 3분의 2의 세제곱은 그냥 0제곱이니까 그냥 1이죠. 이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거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수가 a-b가 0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눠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a-b가 0보다 클 때 보자면 일단 이 지수의 후보군을 먼저 추려야 되는데요. 왼쪽에 있는 게 3분의 2의 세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왠지 이 지수가 1 또는 3뿐이 안 될 것 같다라는 촉이 옵니다. 어? 야, 그럼 2는 안 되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3분의 2의 세제곱, a분의 b의 뭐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 우변을 a분의 b만 남기도록 2분의 1 제곱을 양변에 취해줍니다. 그러면 좌변이 3분의 2의 2분의 3 제곱이죠. 그런데 여기서 좀 보이나요? 이거는 이제 무리수가 되는 거고 a분의 b는 자연수분의 자연수니까 이게 백날 해봤자 유리수 테두리 내에 있습니다. 그래서 무리수가 안 되기 때문에 1, 3이 아니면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따져줘야 되는 건 a-b가 1일 때 볼 거고요. 그 다음에 a-b가 3일 때 이렇게 볼 겁니다. 자, 먼저 1일 때 한번 보시죠. 자, 이거는 3분의 2의 세제곱 하고 a분의 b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좌변은 원래 복원하면 27분의 8이었죠. 그래서 이거 고치면 8a는 27b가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두 개를 이제 연립을 해줄 건데요. 양변에 8을 곱하면 8a-8b는 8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8a가 27b라고 했으니까 넣어주면 27b 빼기 8b는 8이다. 19b는 8이다. B는 19분의 8이다. 자, 여기서 이제 b를 구했다고 좋아할 게 아니고 b는 안 되죠. 자연수만 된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애초부터 탈락입니다. 그 다음에 니은 a-b가 3일 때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그러면 3분의 2의 세제곱은 a분의 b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둘 다 이제 세제곱 세제곱 있으니까 3분의 1 제곱을 취해주면은 3분의 2는 a분의 b가 되겠죠. 그래서 2a는 3b가 됩니다. 자, 여기서 2a-2b는 6이 되겠죠. 그 다음에 2a 대신에 3b를 넣으면 3b-2b는 6이니까 b는 6이 나오겠죠. B는 6, 자연수니까 괜찮고요. 그 다음에 6일 때 a는 예, 9가 나오죠. 그래서 이거 괜찮네요. 예, 요거는 모셔갑시다. 자, 그러면 지수가 양수일 때 봤죠. 이번에는 지수가 음수일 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수가 음수일 때도 a-b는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3뿐이 안 됩니다. 나머지는 무리수가 나와서 안 돼요. 그래서 1번 a-b가 마이너스 1일 때, 그 다음에 2번 a-b가 마이너스 3일 때 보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1이라고 해보면 27분의 8은 이제 바로 할게요. A분의 b 마이너스 1제곱인데 마이너스 1제곱은 정의에 따라서 b분의 a죠. 그래서 8b는 27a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관계식에서 양변에 8을 곱해주면 8a 마이너스 8b는 마이너스 8이 나오고, 그 다음 8b 대신에 이거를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a가 나오고 이게 마이너스 8이다. 그럼 a는 19분의 8이니까 말이 안 되죠. 탈락. 그러면 얘가 왠지 될 것 같죠. A-b가 마3일 때 그러면 3분의 2 세제곱은 a분의 b 마이너스 세제곱, 그 다음에 양변에 3분의 1 제곱을 취해주면 3분의 2는 a분의 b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 1제곱은 b분의 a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 2b는 3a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양변에 3을 곱해주면 a-3b는 마이너스 9죠. 그 다음에 3a 대신에 2b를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9가 나오고요. 그럼 b는 9가 나오고 a는 a 빼기 b가 마3이 나와야 되니까 6이 나오면 되겠죠. 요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얘도 따로 떼서 근의 하나로 취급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구하라고 했죠. 그러면 이거나 이거나 대칭이 이루어지니까 값이 똑같겠죠. 그래서 위에 걸로 하겠습니다. a제곱 81 더하기 b제곱 36 라고 해주면 117이 정답이 됩니다. 자, 오늘은 HMMT 문제 하나 풀어봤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문제로 찾아오겠습니다. 끝!